안녕하세요, 피치리움입니다. 오늘은 육공사오육공의 crested gecko가 살게 될 사육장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사이즈가 큰 만큼 어, 한 마리 이상의 크레들이 같이 놀 수도 있고 밥 먹을 공간도 따로 만들어 놔서 아마 그들이 살기에는 정말 행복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육장 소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환풍팬을 강하게 설정을 해가지고 불순물과 이물질 제거 시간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물도 맑은 물로 갈아주면서 혹시나 있을 불순물과 사육장을 운영하시면서 있을 어, 트러블을 미연에 방지하고 어, 그런 것이 있다면 제가 다 거친 다음에 손님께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어, 지금 세척 과정을 오랜 시간을 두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아직 식물을 식재하기 전에 구조적인 설명을 잠깐 드리자고 하면 왼쪽에는 오에스피 원 small kit, 그리고 오른쪽에는 오에스피 원 large ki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양쪽 다 어, 두 개의 아크릴칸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여과제, 그리고 오른쪽에는 폴리나제 스펀지. 그래서 이 스펀지를 빼가지고 지금도 여기 이물질이 쌓여 있는데 이거 빼가지고 청소해 주시면서 관리하시면 되겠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빼가지고 이쪽에 있는 이물질들 쌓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물질들 빼가지고 어, 세척해 주신 다음에 다시, 다시 넣어주시고 폭포 설정 해주시면 다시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어, 차이가 있다면 오른쪽 폭포는 밖으로 물이 흐르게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왼쪽은 이 돌을 딱 빼면 이 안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크레들이 이쪽으로 와가지고 편하게 육지를 통해서 흐르는 물을 좀 먹을 수 있게끔 꾸며놨고, 이 돌 같은 경우는 혹시나 이 안으로 빠질까봐 좀 맞는 돌을 구해둔 거니까 꼭 여기다가 이렇게 설정해 주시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평지처럼 적용해 가지고 이제 먹이를 먹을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이곳에는 물들이 고이지 않게 물들을 배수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놨습니다. 화분은 지금 윗칸에 다섯 개, 그리고 아래칸에 여섯 개의 식물을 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물고기도 키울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지만 이쪽에도 유목들을 두 개 정도 배치해서 어, 크레들이 쉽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즐기면서 놀 수 있는 어, 구간을 만들어줄 계획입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불순물 제거가 끝난 것 같아서 어, 식물과 어, 소량의 이끼 식재 끝난 다음에 영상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안개 발생기를 틀어놨기 때문에 물가 가까운 부분에는 지금 안개가 좀 드리워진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사육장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문을 열어주면 안개가 빠지면서 어, 내부의 자세한 모습까지 볼 수 있습니다. 왼쪽에 하나, 그리고 가운데쯤에 하나 먹이 그릇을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줬어요. 약간 평지에서 어, 이들이 와가지고 올라와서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어, 먹이 그릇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편하게 먹이 주시고, 먹이 자율배식이 끝나면 또 이 그릇들 한번 세척해 주시고 다시 이쪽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양쪽에서 폭포가 흐르기 때문에 물가가 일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는 물이 빠질 수 있는 배수구멍을 다 만들었기 때문에 이 근처에 물이 고이는 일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주변에 축축하게 약간의 습기가 머금은 그런, 그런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여기서 약간 습도 있는 부분에서 그들이 즐기는 광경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위로 올라가면은 아주 건조한 구간들도 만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건조한 부분이 필요할 때는 윗부분에서 쉴 거고요. 그 다음에 약간 습한 부분이 필요할 때, 습한 기운이 그들에게 필요할 때는 아랫부분에서 놀 겁니다. 이쪽에는 약간 삼각형 느낌의 물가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어, 키트가 순환이 되면서 계속 맑은 물, 용존 산소량도 높여주는 그런 물이 뿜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물가에 물고기를 몇 마리 같이 키워주면은 진짜로 정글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는 사육장이 되겠습니다. 보통 하나의 키트로 제작이 돼서 폭포가 한 군데서 흐르게 되는데 이 사육장에는 두 개의 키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두 군데서 물이 흘러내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더욱더 자연스러운 맛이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크레가 살게 될 공간이기 때문에 유목들을 많이 배치했어요. 쉴 수 있도록 많은 부분에 필요한 부분에 많이 배치를 했고, 식물 또한 최대한 많이 식재를 해서 정글 느낌이 어우러지도록 만들었습니다. 상단에는 미스팅기 라인을 이 구와 일 구 총 세 군데에서 미스팅이 되기 때문에 위에 식물들도 미스팅을 통해서 관리해 주실 수 있도록 편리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또한 아랫부분에도 식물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주기적으로 분무를 해주시면서 식물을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뒷부분에는 정말로 살아있는 이끼들을 좀 넣었고요. 앞부분 같은 경우는 preserved 이끼를 곳곳에 조금씩 조금씩 자연미를 더하기 위해서 넣었습니다. 이곳에는 특별하게 분무를 해주실 필요는 없어요. 그대로 관리하시면 되고, 안에 있는 이끼들도 사실은 이 물이 흘러내려오면서 이 부분도 어, 분무 없이 아마도 이끼들이 잘 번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어, 그래도 한 번씩 분무를 해주시면은 더 좋게 이끼들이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육장의 가운데에 있는 이 유목은 뺄 수 있습니다. 네, 좀 큼지막한 유목인데요. 이 유목 같은 경우는 빼서 좀 시원하게, 어, 엄청 시원하네요. 이렇게 시원한 느낌의 사육장을 즐길 수도 있고요. 크레들이 어, 밟고 올라가서 아무래도 가지들 밟고 있는 거를 즐기는 애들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넣어서 이렇게 유목들을 넣어서 여기 앉아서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빼도 느낌이 진짜 좋네요. 여기에 지금은 크레 사육장으로 주문을 해주셔서 크레들이 살게 해주실 거지만 나중에 어, 다른 생물들을 넣더라도 그에게 맞는 환경을 조금만 변형해 준다면 그 외의 생물들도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사육장을 이제 오래 관리하시다 보면 어, 이 물 전체 양의 어, 부분적으로 환수도 진행해 주시고 또 물이 증발하는 만큼 또 물을 채워 주시고 그렇게 관리하시다 보면 이런 바위 같은 부분에 어, 이끼들이 낄 수 있어요. 또 이제 미끈미끈한 그런 것들이 붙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못 쓰는 솔로 이용해서 비벼주시고 환수 진행해 주시고 하면은 다시 새 것처럼 지금 이 느낌 그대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두 개의 키트에서 물을 아래로 빨아들여서 빨아들여서 다시 위로 뿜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 사육장 내부의 전체 물이 어느 한 곳에 고이는 그런 환경은 되지 않습니다. 어, 지금 겉으로 보여지기에 이만큼의 육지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서 나중에 이 부분이 어, 막히지 않을까 그런 걱정은 사실 피치리움에서는 하실 필요가 없죠. 이 화분들을 빼게 되면 이 영상 초반에 다 제작 과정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안에 있는 필터 관리를 통해서 물이 순환되면서 나오는 찌꺼기 부분들, 물이 순환되면서 나오는 찌꺼기 부분들을 이렇게 화분을 빼서 안에 있는 필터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어, 다시 끼워 넣으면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다시 바뀌죠. 그래서 필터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지금 육지 부분이 많게 느껴져도 사실 이 육지 부분 안쪽에서 이 아크릴 키트 두 개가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평생 모터가 돌아가는 동안에는 물은 계속해서 순환하면서 맑은 물을 뿜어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구간들을 폴리나젤 스펀지로 마감을 한다면 언젠가는 썩고 냄새나고 거기서는 악취가 나고 좋지 않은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생물을 키우는데 이런 한정된 공간에서 계속 물을 순환시키면서 맑은 물을 공급해 준다는 거는 가둬 키우는 사육장에서는 더없이 좋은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시 유목을 안에 넣어놨고요. 어, 식물들 같은 경우는 미스팅기를 설치했기 때문에 이 미스팅기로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할 것 같고요. 어, 식물들이 마음에 안 들거나 뭐 아니면 더 좋은 식물, 내 마음에 드는 식물로 교체하고 싶으실 때는 어, 화분칸에서 덜어내고 다시 새로운 식물을 어, 심는 과정으로 어, 색다른 팔루다리움을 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도 지금 처음에는 이렇게 완성이 됐지만 한 달, 두 달, 세 달 이 사육장을 유지하고 생물을 키우시면서 어, 내 맘에 맞는 내가 좋아하는 식물로 바꿔가는 재미도 느끼시면서 이 사육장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네, 주변의 조명을 모두 소등하고 어, 우리 피치리움 조명에만 어, 비춰지는 작품을 보고 계신데요. 역시나 제가 이 영상 소개할 때마다 늘 말씀드리는데 주변 조명을 모두 오프한 다음에 즐기는 팔루다리움은 그 어떤 생물을 키우는 취미보다도 정말 매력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 팔루다리움 주변에는 어둡고 이 팔루다리움만 비춰지고 있는데 예, 너무나도 아름답고 정말로 힐링을 줄 수 있는 그런 취미인 것 같아요.
자, 이 팔루다리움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키우는 생물, 어, 혹은 생물을 키우지 않아도 어, 이런 정글 같은 느낌, 숲속 같은 느낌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어, 지금 보이는 인스타그램으로 제가 만든 작품들 많이 감상하시고요. 그다음에 여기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육장, 꿈꾸는 사육장 상담을 통해서 어, 최대한 근접하게 제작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사육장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사육장 소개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